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십사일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센터포인트 광화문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모빌리티용 수소 수급 협의체 회의를 개최했다. 이 회의는 수소차 보급에 따른 수송용 수소 수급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계획을 세우기 위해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 회의는 이호현 산업통상자원부 에너지정책실장이 주재한 가운데 수소차와 관련된 다양한 정책 논의와 향후 추진 방향을 확립하는 자리였다. 이번 회의의 핵심은 수소차와 그와 관련된 인프라 확대, 그리고 수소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데 있었다. 회의에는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 전북, 인천, 부산, 충남, 강원, 대구 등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의 담당자들이 참석하여 각 지역에서 진행 중인 수소차 보급 현황과 수소 인프라 구축 계획을 공유했다. 특히 이들 지자체는 각기 다른 수소버스 및 충전소 보급 계획을 발표하면서 수소차 보급 확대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제시했다. 수소차가 지역 내에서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며 수소 인프라의 확대와 함께 더 나아가 지역사회 내에서의 수소차에 대한 수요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깊은 고민이 나왔다. 또한 한국석유관리원은 수소 공급시설 점검 계획을 발표하며 수소 인프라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운영을 위한 점검 및 관리 계획을 공유했다. 수소차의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 수소 충전소와 같은 인프라의 역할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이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준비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 강조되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수소 충전소의 운영 효율성 향상과 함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다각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 환경부는 올해 이천 대의 수소버스를 신규 보급하기로 하였으며 이를 위한 수소충전소와 같은 인프라의 구축도 병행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환경부는 수소버스의 보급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도시 내 대중교통 시스템의 환경 친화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또한 국토교통부는 수소버스의 연료 보조금을 기존의 킬로그램당 삼천육백 원에서 오천 원으로 인상할 계획을 발표하며 이를 통해 수소버스 도입을 촉진하고 수소차의 상용화를 가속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이와 같은 정부의 지원이 수소차 보급과 수소 인프라 확장을 위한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적으로 수소차 보급은 단순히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지속 가능한 산업 혁신을 위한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다. 정부는 이와 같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수소차 보급을 확대하고 관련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예정이다. 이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 관련 산업체가 협력하여 수소 산업의 생태계를 확장하고 수소 경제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수소차와 수소 인프라의 발전은 결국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나아가 글로벌 기후 변화 대응에도 기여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